제발 제발 제발. 아 나 제발. 아 나 진짜 제발. 먹어줘.
좋았고
오케이.
그 상황에서 넘어집니다.
아 아이.
마타가.
아 궁을 쏴버렸.
죽어도 나만 죽지 테디가 죽겠냐?
어이. 어우 Q 한 대 더.
네.
뿡. 아하하하. 죽여놔 이 자식. 마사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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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사카.
그럼 이쪽도 자, 헬프로 네.
영어
빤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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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기야 빤스로 이야기야 빤스로 이야기야 빤스로 이야기야. 얘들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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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라 얘들아 제발 좀 빼줘라. 어우 예. 아 제발. 아.
네. 예.
오 뭐야. 살려주세요.
테디가 위험해서 넘어졌고요.
살려주세요.
네.
사람 살려.
뱉어야 되거든요. 뱉은 다음에
빤스런이야 그냥. 오지게 빤스런이야 그냥. Q. 아 죽여버린다 너 진짜로. 죽여버린다고.
상대하는 입장에서
아 주, 죽여패 그냥. Q 한 대 더. 뿡.
네.
I'm so sorry but I love you 다 거짓말. I'm so sorry sorry.
아, 더블 킬. 네. 계속 계속
아 뭐.
밀고 들어갔어요.
한 명 없어도 가야 되는 도발.
아 진짜 죄송합니다. 진짜 죄송합니다.
잡어.
진짜 죄송합니다.
됐고요.
살기만 하면
뒤로 최대한 빠지면
어우 쉣. 아우 W 붕 앙. Q까지 북.
빠지면서 kiting, kiting.
어우 Q 한 대 더. 북.
kiting, kiting.
W Q 북. 야 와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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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봐. Q 이 자식아. 아 개 빡치네.
문제가 데미지가
Q 오케이. 아 이거 이거 이거.
피해주고 패기 패기.
아 평타.
kiting이
잘 나가네.